자, 테슬라 얘기 빠르게 하고 마칠게요. 테슬라 내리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걸 가지고 아름다운 <laughs> 조정이다. 조정이 나와야 됩니다. 어쨌든 관련 뉴스는 이제 웨드부시 테슬라 목표 주가를 515달러로 상향을 했어요. 그래도 뭐 400달러 올렸다 이제 515달러로 올려서 주가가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테슬라의 목표 가격을 515달러로 상향 조정한다. 향후 4년 동안 트럼프 백악관이 테슬라 머스크의 자율주행 및 AI 수출의 완전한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고 믿기 때문이다. 당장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작은 뉴스에 주가가 내릴 수 있지만 그냥 생각해 보시면 돼. 내년에 나온다는 것들이 우리 다 깨고 있잖아. 일단 1월 달에 모델 Y 새로운 버전 주니퍼가 출시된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unsupervised 감독관 없는 자율주행이 텍사스 오스틴에 내년에 테스트 한다고 하고 있고요. 옵티머스 로봇도 공장에서 1000대를 운영한다고 하잖아요. 뭐 그런 이슈들이 뒤에 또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테슬라 주식을 갖고 겁먹을 필요는 하나도 없어. 안 갖고 있을 때 겁먹어야 되지. 오히려 이렇게 내려가면 좋죠. 지금 마지막에 하나 남은 게 뭐가 있냐면 어쨌든 지금 있는 거는 4분기 딜리버리 판매량이 51만 5천 대를 해야 되는데 그 시장에서 자신 있게 목표 초과 달성한다고 말하는 사람이 없어. 그래서 저도 약간 불안하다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예를 들면 51만 5천 대인데 조금 부족해. 그러면 핑계 겸 조정을 받을 수 있어. 저는 제가 생각할 땐 그때가 딱 기가 막힌 매수 찬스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1월 초에 테슬라 상하에서 1월부터 모델 Y refresh가 새로 양산된다. 모델 Y refresh 모델이 나온다는 뭐 그런 얘기인 거죠. 테슬라 새로 모델 Y는 주니퍼라는 코드명으로 중국 시장에서 곧 출시될 예정이고 미국에서도 곧 출시될 예정이고 6인승 모델도 나올 예정이다. 뭐 이렇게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모델 Y가 지금 best selling car예요. 전 세계적으로 내연기관 차량까지 다 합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차가 모델 Y입니다. 그거를 이제 구모델이 아니고 새로 업그레이드한 모델이 새로 나온다고 하는 겁니다. 그럼 얘가 나오면 내년 1분기에 또 많이 오르겠죠. 4분기 매출이 좀 떨어지는 거는 이거에 영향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걸 기다리느라고 지금 차를 안 살 수도 있죠. 그러니까 지금 막 $1,000 무료 쿠폰도 주고 막 그렇게 하는 겁니다. 테슬라는 2주 후에 1월 초죠. 4분기 인도 보고서를 발표할 예정인데 이 회사는 2023년 총 인도량과 맞먹으려면 51만 4,900대의 차량을 인도해야 한다. 테슬라의 단 1분기 사상 최고 차량 인도 기록은 48만 4천 대였다. 이걸 넘어갈 것이냐, 4분기의 매출액이 뭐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지난주에도 얘기했어요. 그때가 매수 타이밍이 아닐까 이런 얘기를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었어요. 우리는 곰들이 역사적인 기술 랠리를 놓친 후 동면에서 깨어나면서 뭐 이렇게 어렵게 써있어서 제가 의역을 했습니다. 우리는 비관론자들이 역사적 기술 랠리를 놓친 후 정신 차리면서 최근과 같은 변동성이 커진 흐름을 더 많이 보게 될 것이다. 하지만 결국 기술주들의 하락은 제한적일 것이며 강세장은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 이걸 이제 영어로 쓴 거를 구글 번역기가 이렇게 썼어. 우리는 곰들이 역사적인 기술 랠리를 놓친 후에 동면에서 깨어나면서 이런 험난한 날들을 더 많이 보게 될 것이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뭐 그렇게 썼습니다. 2035년부터 캘리포니아에서 가솔린 자동차를 판매 금지할 것이다. 개인 소유를 위한 자동차 구매가 일부 있을 것이지만 자율주행 자동차가 거래를 뒤덮을 것이다. 10년 후에는 교통수단을 이용하기에 자동차를 구매할 필요가 없을 것이다. 우리가 차를 사면은 한 90% 이상은 주차장에 서 있잖아요. 그죠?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야. 자율주행 가지고 공유해서 쓰자는 거지. 굳이 뭐 차를 사서 주차장에 세워놓을 필요가 없다고 하는 거죠. 자동차 수명은 95%는 주차되어 있다. 테슬라는 아니다. 내년에 Unsupervised FSD가 시작되면 테슬라는 계속 돌아다니면서 돈 벌어올 거다. 어쨌든 저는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거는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물론 우리나라는 좀 늦어지겠지만 미국은 먼저 선진적으로 좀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것 같습니다. 자동차 소유 개념에서 운용 개념, 공유 개념으로 나아갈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어쨌든 4분기 막판에 힘이 딸리고 있어요. 힘이 딸리는 이유 뭐예요? 내년 1월 달에 모델 Y refresh 나온다고 하면 그거 사려고 차량 구매를 미룰 수 있어요. 충분히. 그럴 가능성도 있습니다. 실적이 예상보다 예상만큼 못 채울 확률이 높다. 그러면 그때 주식을 또 사야 되겠다. 테슬라 살 돈 구하러 가야 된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윌리엄 블레어 애널리스트 제드 도르샤면은 긍정적 측면에 대해 다음과 같이 말했어요. 배송 가수 바닥을 쳤고 자동차 부문에서 모델 2가 발표될 얘기지만 그 3만 달러 이하짜리 모델 Q 있잖아요. 모델 Q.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모델 2가. 이게 곧 조만간에 내년 상반기에 나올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얘가 나오면 또 이게 게임 체인저야. 지금 차 가격이 다 4만 달러짜리잖아. 근데 얘는 2만 5천 달러로 예상하고 있어요. 그럼 싼 가격의 차량이 나오는 거지. 그러면 누가 BYD 차를 타겠냐고요? BYD 돌핀을 타고 시거를 사고 안 할 거잖아. 모델 2를 살 거라는 거지. 모델 Q. 자, 모델 2와 모델 Q는 같은 얘기예요. 옛날에 모델 3 나오면서 싼 차량이 나올 때 모델 2라고 표현을 했는데 이름이 구체적으로 모델 Q라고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 모델 Q. 어떤 사람이 9월 달에 2024년 9월 달에 테슬라 주식을 모두 매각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렇다고 막 한참 떠들었어. 그 뒤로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어요. 아이러니하게 모든 나쁜 결정이 3개월 전에 209달러에서 오랫동안 보였던 테슬라를 팔았다고 한 사람이 이 사람이야. 이 사람이 팔았대. 근데 그 뒤로 주가는 엄청나게 올랐던 거죠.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했어요. 케타민을 뭐 이렇게 한 것 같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어쨌든 비극적입니다. 그 다음에 미주호라는 곳에서 테슬라 목표 주가도 515달러로 올렸습니다. 올린 이유에 대해서 자율주행차가 850만 대가 될 걸로 예상하고 자율주행 부문 수익은 620억 달러로 증가할 것 같고 89조 원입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은 2040년까지 720만 대 늘어나서 240조 원까지 일어날 것 같고, 세공제 폐지는 테슬라에게 오히려 유리하다. 왜? 경쟁업체가 다 죽어버릴 테니까. 판매량이 안 늘어나고 있는데 7,500달러 보조금 안 주면 더 안 살 거잖아요. 그러면 다 죽는 거지. 다 죽으면 살아남은 승자 독식 시대가 열리는 거죠. 그래서 515달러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515달러를 주장한 것이 미주호 증권하고 웨드부시 증권의 댄 아이브즈가 515달러를 제시를 했어요. 쫄지 마세요. 자, 요게 비트코인 관련된 그림이었어요. 그래서 요즘 그 X에 돌아다니더라고요. 우리가 모든 사람이 생각할 때 주식을 사면 이렇게 올라갈 거라고 생각한다는 거야. 이게 홀드야, 홀드. hold인데 이제 오탈자 나왔다 그래서 원래는 HOLD, hold. 갖고 있으면 주가가 이렇게 올라갈 거로 생각하는데 실제는 그렇지 않다는 거지. 꺼지기도 하고 지뢰도 하고 풍랑도 만나고 그러면서 올라간다는 거지. 기대는 이렇게 하지만 실제는 투자자는 시장 변동과 두려움, 불확실성을 극복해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엔비디아 1000% 올랐는데 1000%를 올곧이 드신 분 우리 최 회장님 한 분만 계시다고. 예, 박수 한번 쳐주세요. 많은 분들은 추가로 사거나 중간에 팔거나 그래서 조금 남긴 거를 1000% 수익 가지고 가신 분이 계시고, 그다음에 중간에 추가 사고 그래서 500%, 600% 수익 나신 분들이 계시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버티신 분은 우리 회장님밖에 안 계셔. 대단하신 거야. 우리 테슬라는 우리 회장님 보고 같이 견디시면 됩니다. 테슬라는 가진 돈 그대로 1000% 수익 한번 내보는 걸로. 미국 최초 대규모 리튬 정제 공장이 준공을 시작을 했다. 리튬 정제 공장이 미국에서 생산을 하는 게 그러면 중국의 영향을 덜 받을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테슬라가 텍사스 오스틴, 텍사스 수도가 오스틴인데 오스틴과 협력해서 자율주행 차를 지금 배치하는 것을 협의 중에 있다. 조만간에 할 거다. 뭐 그 얘기입니다. 이게 되면 주가는 올라갈 겁니다. 또 이게 구체화되면 주가는 급등할 수도 있어요.